안녕하십니까. 자, 삼 주차 복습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입니다. 이미 등기되어 있는 부동산 전부가 멸실한 경우에는 멸실 등기를 하여야 하고 그 일부가 멸실한 경우에는 변경 등기를 하여야 한다. 맞았네요. 전부가 멸실한 경우는 이때 실행할 등기가 멸실 등기인 반면에 일부가 멸실한 경우는 변경 등기하게 되어 있으니까 일 번 지문은 옳은 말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지상권, 지역권, 전세권 또는 임차권에 대한 권리의 설정, 이전 또는 변경의 등기는 하천법상 하천에 대하여 할 수 없다. 맞는 말입니다. 하천에 대해 등기는 못하도록 제한하고 있는 것이 네 가지 권리인데 하천에 대해서는 지상권, 지역권, 전세권, 임차권 등기는 못하게 되어 있으므로 이 번 지문도 옳은 말이 되고요. 세 번째, 일필토지 일부를 목적으로 하는 저당권이나 지상권은 등기할 수 있다. 틀렸습니다. 잘못된 말인데 지상, 일필지 일부를 목적으로 지상권 등기는 가능합니다. 근데 저당권 등기는 인정하지 못하니까 틀린 말이 되어서 저당권은 저당권 전체에 미치기 때문에 일부의 설정은 불가능하므로 삼 번 질문은 잘못된 말이고요. 사 번의 경우 법률행위와 그에 대응하는 또한 부합하는 등기가 있으면 물권변동 효력이 생긴다. 법률행위는 등기를 해야지만 효과 발생하는 것이니까 사 번 지문도 옳은 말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넘어가겠습니다. 오 번의 경우는 등기에는 동일한 부동산에 관하여 등기된 여러 개의 권리관계에 대하여 그 순위를 확정하는 효력이 있다. 이게 바로 순위 확정적 효력에서 오 번도 옳은 말이 되겠죠. 어떤 등기 선순위냐에 대해서 따질 때는 같은 거는 순위번호, 다른 거는 접수번호에서 따지는 기준이 바로 순위 확정적 효력이니까 오 번 지문도 옳은 말이고, 그다음 육 번의 경우 등기를 마친 경우 그 등기 효력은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등기 신청 정보가 전산정보 처리 조직에 저장될 때 발생한다. 맞습니다. 저장한 때가 접수한 시기가 될 것이고 접수한 시기, 접수 효력이 발생하는 시기이며 이때가 등기한 효과로서 인정하게 되어 있으므로 육 번 지문도 옳은 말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칠 번의 경우 등기의 순서는 등기기록 중 같은 구에서 한 등기의, 등기는 접수번호에 따르고 다른 구에 한 등기는 순위번호에 따른다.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. 같은 구에 실행한 등기는 접수번호가 아니라 순위번호가 빠른 것이 우선이 되는 것이고, 다른 구에 실행한 등기의 경우는 순위번호가 아니라 접수번호가 빠른 게 우선이 되어서 같은 거는 순위번호, 다른 거는 접수번호가 돼야 되므로 칠 번 질문은 틀렸습니다. 팔 번의 경우는 갑의 미등기 부동산을 을이 매수하여 직접 보조등기를 한 경우에 그 등기가 실체관계와 부합하더라도 무효이다. 미등기 부동산을 매수한 자가 직접 보조등기하는 것을 모두 생략 등기란 말 쓰는데 이때 효과는 무효가 아니라 유효입니다. 유효등기로서 팔 번 지문도 틀렸고요.
그 다음에 구 번의 경우 등기 원인이 증여인데도 매매를 원인으로 하여 행한 이전 등기일지라도 등기상 권리가 실질적으로 등기 명의인에게 귀속되어 있으면 그 등기는 실체관계에 부합하므로 유효하다. 어, 등기원인 허위기재에도 효과는 유효하니까 구 번 지문도 맞습니다. 증여계약을 매매로 등기했다 할지라도 효과는 유효성 인정받으니까 구 번도 옳은 말이고, 그다음 십 번의 경우 권리자는 갑임에도 불구하고 당사자 신청의 착오로 을명의로 등기된 경우 그 불일치는 경정등기로 시정할 수 없다. 맞습니다. 주체가 불일치하는 경우, 주체의 불일치의 경우는 이건 무효등기로서 말소등기로 빠져가는 거지 경정등기 인정하지 못하게 되어 있으므로 맞는 말이 됩니다. 여기까지가 삼 주차 배운 내용에 대해 복습한 내용인데 또 못 보던 질문이 있다 하셔도 겁먹지 마시고요. 다음에 공부하면서 따라가면 됩니다. 또 틀린 부분은 꼭 한번 책을 찾아서 확인하고 넘어가실 부분이고, 자, 이것으로서 삼 주차 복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